나스닥 선물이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켜보고 시장을 보고 대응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음, 네.
오늘의 주제는요, 롤러코스터 탄 코스피 코스닥인데요.
예.
장 초반 엄청 밀리다가 반등을 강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오늘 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어, 무엇보다도 음, 나스닥 선물이죠. 나스닥 선물이 어, 시작과 동시에 어, 강하게 출발을 했고, 지금 현재 이 시간에도 촬영하고 있는 지금 한 열두 시 한 반쯤 됐죠. 지금 이 시간대도 플러스 일 점 칠공을 넘어가지고 지금 고점을 향하고 있는데, 플러스 일 점 오 이상 나스닥 선물이 현재 이 시간대 움직이는 것은 올해 들어서 처음입니다. 말 그대로 주말 동안에 실리콘밸리 어, 뱅크 제이로 인해 가지고 급락세를 보였던 현재 장, 현재 시장에 미 정부는 유동성 위기로 인한 어, 실리콘밸리 에스브이비 파산 사태를 대처 논의 중이며, 에스브이비에 맡긴 고객 예탁금 보험 한도에 무관하게 전액 보증하기로 했다. 뿐만 아니라 조 바이든의 이 미국 대통령의 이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한 금융 시스템 위기에 관련돼서 대국민 연설을 할 예정인데, 지금 나스닥 어, 선물이 급등하는 걸로 좀 보이는데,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더 이번 사태로 인해 가지고 금리 인상은 좀 물 건너 갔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피부에서 기대하고 있는 전 세계 글로벌 모든 기업들, 나라까지도 지금 현재 연준의 이 연준 의원들의 입만 지금 보고 있는데, 사실상 이번 이 사태로 인해 가지고 연준이 얼마나 실수를 하고 있는지 한번 뼈저리게 자기들 나라에서 나오는 이 파산 형태에 어, 한 번 더 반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작년 말에 자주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금리가 사 퍼센트대에 육 개월, 팔 개월, 십이 개월 이 순서대로 멈추게 된다면 기업들의 이 도산의 이 형태를 예전에 한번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미국의 유명 아이비에서 나온 레포트에서도 자주 나옵니다. 지금 사 퍼센트 이상에서 육 개월 동안 횡보를 했을 때 미국의 유니콘 기업, 벤처 회사들의 이 생존, 어, 숫자를 보여주는 게 있었는데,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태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살리기 위해서 바이든 정부가 발벗고 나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장중에 이야기 드리는, 어, 인사이트에 있어가지고 너무 심도 있게 듣지 마십시오. 제 말을 듣지 말라는 뜻은 저뿐만 아니라 시장의 여러 인사이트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분석한들 갑자기 에스브이비처럼 이런 사태가 일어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나요? 전혀 모릅니다. 말 그대로 시장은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 대응에 있어가지고 현재 주도주가 뭔지, 현재 장세에서 거래소와 코스닥 이 지표를 보고 현재 지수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약세 흐름에 있을 때는 약세 종목, 그리고 강세 종목 때는 강세 종목, 자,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주도주 섹터에서 지금 눌림목 받고 있는 종목, 여기 이 주도주와 주도주와 따라가는, 어, 따라가는 종목들 한해서 어, 나스닥 선물과 환율, 그리고 그 종목의 수급, 그리고 주도주의 강한 형태를 보고 나머지 종목들을 매매할지만 결정하시면 됩니다. 오늘장 롤러코스터처럼 아침에 갭 툭 떨어졌다가 오늘 또 V자 급등 났다가 다시 한 번 더 또 패턴을 만들어 놓는데 참 힘들죠. 그런데 한 가지만 오늘 아셔야 됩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만약에 지금 현재 나스닥 선물처럼 일 점 오 퍼센트 급등을 한다면 오늘은 사서 넘어가야 되고, 그리고 내일 아침 갭상승이 나더라도 조금만 더 지켜보고 시장을 보고 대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미 증시는 강하게 출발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내일 자, 코스닥은 데드크로스가 막을 수 있는 오일선 위에 올려놓는지 안 올려놓는지, 저항을 받는지, 갭상승에서 어, 점핑 양봉 아니면 도지형으로 어, 징검다리 캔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만 여러분들이 비중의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푸근히 끌고 가셔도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마디씩, 그리고 내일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주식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